아, 언니, 그리고 언니 왜 비키니 한 번만 입어?
어. 아, 비키니 입어줘?
언니, 내가 그때 비키니 내가 언니랑 겁나 열심히 골랐잖아.
어, 어,
근데 왜 한 번만 입어?
어, 어, 어. 어, 어, 근데 친구가 많이 없어가지고, 같이 입고 갈 친구가 없어.
언니, 언니 나 보고 싶어. 입어. 왜 안 입어? 진짜 나 불만이야. 언니 그런 식으로 하면 언팔할 거야. 나도 어른이라니까요. 아, 왜 안 믿어주는데. 나 어른이라고. 나도 어른, 레알 어른. 어? 어른? 아무리
티어가 어디라고?
브론즈다, 브론즈! 그래, 나 브론즈다.
몰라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뭐 어쩔 건데. 네가 브론즈인데 보태준 거 있냐?
루시아님이 보실게.
그래, 내 사투리 좀 못할 수도 있지. 그래도 내가 게임 내에 나오는 텍스트 읽어보겠다고 최선을 다하는데 맨날 이상하다 뭐라 하고.
게임은 못해도.
됐어, 이제 와서 뻥질 필요 하나도 없어. 맨날 뭐 루시아님 지금은 예쁘시네요.
추추스런 추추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근데 진짜 취했다.
우리도 지금 큰일 났다.
내 느껴져.
루시아가 귀여워서 못 가겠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웃질 않아도 아름다워. 바람만 봐도 너무 좋아 죽겠네. 코를
야, 결승에 내가 없는데 이 루시아 월드컵이 무슨. 그러면 의자에 레오 올려놓고 방송해. 이게 무슨 루시아 월드컵이야. 이럴 거면 나 없이 방송해. 레오 월드컵.
루시아 월드컵에 루시아가 없다.
김늑대님 고맙습니다. 이게 뭐냐고.
빅매치네.
어이가 없네.
루시아님, 처음 봬요. 오늘도 예쁘시네요. 울지마요.
레오야, 사람들이 너만 있었으면 좋겠대. 엄마가 방송이 없었으면 좋겠대.
의자님이 아파합니다.
레오, 너도 그렇게 생각해? 엄마가 없는 게 나을 것 같아? 냐옹?
레오야, 엄마 봐봐. 엄마 얼굴 보기가 그렇게 싫은 거야? 너도 엄마 보기 싫어?
루시아님 그대로 책상 아래로 들어가 계세요.
괜찮다고? 고마워, 레오야. 나는 진짜 <laughs>
그래 괜찮으니 평생 솔로로 방송하자.
어. 엄마 술 먹어. 엄마 술 먹어, 왜? 내가 진짜 나는 그냥 원하는 거 딱 하나야. 그냥 응, 먹지 마. 엄마 술 먹지 마려. 하지 마. 응. 응. 사랑한다. 좌회전 해줄게. 이거 봐. 이렇게 좌회전도 되고 여기서 뒤로 빼려면 이렇게 차를 몇 번 빼줘야 돼. 빼준 다음에 다시 앞으로 이렇게 오면은 여기 뒤에 이렇게 차도 돌릴 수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신기하죠? 이거 내가 그래서 엄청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가지고 놀게요. 감사합니다. 너의 머리에 트위치는 있니? <laughs> 미쳤어? 와, 야. 누구야 이거? 누가 한 거야? <laughs> 너 카카오 PD 아웃이래. 야. 체중 감시자 선장님의 체중을 다시 계산했습니다. 초콜릿에 대한 갈망을 제거한 뒤 정지. <gasps> 뭐야? 하나 남아있었어! 허! 뭐야? 무서워. 술방하신다게 아버지의 비밀의 방에서 먹어볼까 합니다. 크로스본즈님이에요. <gasps> 뭐야? 우와!
어? 얘 여긴 안 돼! 투수야! 투수야, 여긴 안 돼! 하는 거요?
근데 여태까지 크리스마스에는 기존에 하지 않은 새로운 이벤트를 했음. 이번에는 도대체 뭘 해줄까? 엄청 기대되네.
아플 수도 있잖아. 내가 크리스마스 때 아플 수도 있잖아.
그럴 일 없겠지만 혹시나 크리스마스 때 휴방할까봐 뭐라도 시켜야 할 것 같아.
우와! 나도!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넌 결전권이 없어. 따라와.
이거 뭐야? 트루먼 쇼야?